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 여-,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믿는 자들의 분별, 믿는 자들의 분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그의 지체로서 진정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오고 계십니까?
아멘.
아멘. 잠언 오 장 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아멘. 조금 전 읽은 잠언의 말씀은 음녀로 비유된 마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음녀에 대하여 우리는 일반적으로 음란한 여자 이렇게 알고 있지만 성경에서의 음녀는 남편을 떠난, 남편을 떠나서 다른 남편을 찾는 여자를 음녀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다른 남편을 찾는 것은 결국 죄에 속하여 심판을 받게 될 존재로 간주되어지는 것입니다. 수가성의 우물가 여인에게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남편도 진짜 남편이 아니라고 말한 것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통해 살펴본 것과 같이 하나님을 떠나 다섯 열강의 압제자가 지나가고 예수님이 오실 때에 이스라엘의 그 배경이 되었던 압제자, 즉 로마를 현재의 남편으로 여긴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 이외에 남편처럼 여기는 다른 것에 의존한다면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우리 또한 음녀인 것이며 그 마지막은 그 마귀와 동일한 심판을 감당해야만 합니다. 성경은 수많은 이야기를 통하여 하나님과 죄악을 설명해 주고 있어요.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하나님을 말하고 표현하고 있지만 그 크심과 위대하심은 사람이 말로 다 측량할 수 없습니다. 더욱이 죄인은 하나님을 쳐다볼 수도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범위 내에서 그분을 묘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경을 쭉 읽다 보면은 여러분들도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자연적으로는 모든 것을 비치시는 해이시고 물과 불과 바람과 비와 구름이시고 하늘이시며 또한 성품과 능력으로서는 지혜이시고 정의시며 공의와 공평이시며 아버지와 아들이시고 진리와 희생과 사랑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와 그리고 구원이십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무엇을 의미하죠? 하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을 어떻게 감히 단정지어 표현할 수 없어서 이런 하나님, 저런 하나님으로 나뉜 것이지 하나님이 여러 명이 있다라는 의미가 아닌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으나 눈으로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채우지 못할 것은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감히 헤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반대로 성경에서는 마귀도 여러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무슨 영 무슨 영으로 나뉘어서 여러 가지로 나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마귀는 압제자이며 속이는 영이며 분열이며 도적질하며 시기하고 미워하며 빼앗으며 예수가 아니라 자신을 드높이며 취하게 하며 달콤함을 따르게 하며 본질보다 현상의 표적을 믿게 만들고 영이 아니라 육신에 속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언급드리지만 하나하나 이런 이런 귀신, 이런 귀신, 이런 마귀가 있다라는 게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이 결국 마귀를 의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또한 하나님의 피조물인 이유는 하나님이 왜 그런 악한 것들을 만드셨을까라는 의문이 생길 수 있겠지만 조금 더 깊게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그러한 악도 마귀도 창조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것과 죄악이 죄악된 것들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고 선택하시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창조 질서인 것입니다. 전도서 칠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지나치게 의인도 되, 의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고 하느냐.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서도 네 손을 놓지 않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니라. 이 말씀은 율법에 의하여 그것을 이루기 위해 의인인 체하는 것과 그리고 자신의 의, 의의 지혜자가 되려는 사람들은 결국 율법에 의하여 정죄돼서 스스로 패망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은 이룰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이 율법에 대하여 그것을 이룰 수 없다라면서 자포자기하고 율법을 버리고 악인이 되거나 율법에 우매한 자가 된다면 율법에 의하여 정죄받아 기한 전에 죽어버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율법의 언약을 세우셨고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죽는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율법은 우리가 이룰 수 없는 언약이지만 율법으로 인하여 우리가 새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절대적이며 의지이며 얼마나 필요한지를 알게 하시는 거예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도 우리 곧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라는 곳에 나라는 존재에 육신과 영이 함께 존재하도록 창조하신 이유도 우리 또한 율법에 의하여 정죄당할 육신이지만 새 언약이신 예수와 한 몸을 이룰 영으로서 하나님의 창조 원리 속에 매일 매순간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내 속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려. 그리고 우리는 육신과 영혼, 즉 정죄와 구원에 대하여 나라는 존재를 규정하는 모든 선택을 분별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삶은 너무나도 복잡하고 어지러우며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이라는 선과 올바름을 선택하는 것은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죠. 생각만 해도 너무 피곤하지 않습니까? 무심결에, 무심결에 내가 선택한 것이 잘못된 선택일 수도 있잖아요. 바울도 이러한 면에서 자신은 곤고한 사람이며 영을 거스르려는 사망의 몸에 한탄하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에게 엄연한 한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키고자 하여도 지킬 수 없는 한계에 봉착하게 되는 것이며 노력하여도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것은 용납할 수는 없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분별은 율법과 같이 하나하나를 정제시켜서 가르치거나 지켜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가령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고 할 때 그 명령을 순종하는 것은 올바른 분별일까요? 아니면 나쁜 분별일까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반드시 올바른 분별일 것입니다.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지만 다른 면에서는 그것은 침략이고 학살로 비추어질 수도 있습니다. 더욱이 하나님의 응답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지 못한다면 이러한 분별은 우리에게 더더욱 모호해지기 마련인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말씀을 기준으로 분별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육의 눈으로 말씀을 바라보는 시각과 해석이 저마다 다 다릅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고 언제나 올바른 분별을 행하여 왔다고 자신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의식과 지혜로는 온전한 분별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빼놓는다면, 우리에게서 예수를 빼놓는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며 악에 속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지만 전도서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분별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우리가 다 모두가 소망하는 이 일을 우리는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오늘 본문의 말씀인 고린도전서 이 장에서는 무분별한 고린도 교회를 권면하기 위하여 사도 바울은 분별을 말하기에 앞서 지금 무엇을 언급하고 있죠? 지혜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온전한 자는 예수를 주로 영접하여 그분만을 믿기로 작정한 자가 온전한 자죠. 그러나 그들이 온전케 됨은 자기 스스로 이룬 것입니까? 아니죠. 온전케 하는 지혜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지혜는 때가 되면 흙으로 돌아가야 하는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사도 바울은 그 지혜는 오직 하나님의 지혜이고 만세 전부터 미리 정하사 감추인 지혜라는 것입니다. 잠언 팔 장과 구 장에서는 하나님의 지혜는 스스로 말하기를 천지를 지을 때 하나님과 지혜가 함께 세상을 만들었고 그 이전부터 존재했으며 그 지혜는 성전을 만들고 성도들을 그 성전의 기둥으로 삼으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간다고 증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아는 그 세상의 지혜로 세상을 지으신 것이라면 지혜에 의지하게 된 것이고, 그런 것이라면 하나님 이전에 세상의 지혜가 존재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혜보다 작으신 분이 아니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지혜는 지혜가 곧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잠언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자신이신 지혜로 약속하신 기업의 땅에 터를 놓으시고 자신이신 명철로 언약의 하늘을 펼치셨으며 자신이신 지식으로 죄악의 바다를 갈라서 죄인들을 건지셨고 자신이신 이슬을 땅에 내리게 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물이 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시며 그리스도의 영이신 지혜, 즉 성령이 없기 때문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증거하고 있어요. 잠언에서조차도 이러한 기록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이 없기 때문에 그러한 말씀을 거스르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성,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성령이신 그 지혜가 없기 때문에 그들은 눈으로 보아도 보지 못하였고 들어도 듣지 못하였으며 마음으로 생각하여도 깨달을 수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온전히 분별하기 위해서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는 일, 그러한 지혜를 갖는 일, 그러한 성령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모든 것을 유업으로 주시는 하나님께서 비밀에 감추인 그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며 깊은 것들도 통달하게 하십니다. 성령은 곧 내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이므로 하나님의 일을 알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지혜이신 성령은 우리, 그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갑자기 공부를 잘하게 되는 게 아니에요. 돈을 많이 버는 방법을 깨닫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해지는 토종 비결을 알게 하는 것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내 안에 거하시며 죽은 내 영을 살리시고 나를 그 영을 내 영을 신부로 맞아서 맞이하여서 나와 한 몸을 이루신 성령이 나와 한 몸을 이루어서 성령이 행하시는 일은 곧 하나님의 일이니 우리는 한 몸이 되어서 뒤따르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곧 온전한 분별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지혜이신 성령을 먼저 증거한 것입니다. 그 성령과 한 몸이 되어서 성령이 하신 일에 한 몸이 된 내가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행하게 되는 분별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아멘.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성령을 주셔서 우리가 온전히 영적인 것들로 분별을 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에서는 성령을 상징하는 기름 부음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아무도 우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성령이 참되고 거짓이 없이 우리를 가르치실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죄악 간의 끝없는 선택의 순간들을 기록하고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지킬 수 없고 우리에게 피곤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따라 하나님을 선택하고 세상의 영적인 마귀를 외면하는 일인 것입니다. 율법의 시대에서는 율법에 의하여 육신은 결국 패망하나 율법은 버릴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분별의 결을 따라가니 우리의 힘으로 분별해야 하는 피곤함에서 우리는 비로소 자유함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그러나 육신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창조된 이 귀로 세상의 소리에 따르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창조된 입으로 자신을 드높이는 말을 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도록 창조된 눈으로 내 속에 성령의 일하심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의 풍조와 표적들을 바라보고 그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기준을 갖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일이 아니라 세상을 선택하는 일로 사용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열두 군단이 넘는 천사로 세상에 군림하실 수 있었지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의 고통을 선택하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분별이에요. 권위가 아니라 섬김을 선택하신 것이 예수님의 분별입니다. 심판이 아니라 용서와 구원하심을 선택하신 것도 예수님의 분별입니다. 포기가 아니라 기도를 선택하셨으며 억압이 아니라 사랑을 선택하신 것이 예수님의 분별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다고 말하는 자들은 예수와 동일한 결을 선택하지 않고 그를 떠나 그의 선택을 미련한 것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우리는 마귀에 속하여 예수님의 원수가 되었지만 우리를 용서하신 예수님의 그 분별, 그 선택을 잊어버리고 자신은 정의로움으로 단정해버리고 서로를 원수로 여기며 싸우고 분열하며 마귀의 결을 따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본래 깨끗하지 못한 죄인이었지만 예수님의 전적인 공로로 의에 이르렀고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분별, 그 결을 따르지 않고 자신은 의인이라며 세상 상대방을 죄인으로 여기고 정죄하는 마귀의 결을 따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감당해야 할 십자가를 예수님께서 짊어지시는 그 분별, 그 은혜를 입었으나 그것을 잊고 내 생각과 신념이 다른 사람이 십자가와도 같은 그러한 고통을 감당해야 한다고 외치며 마귀의 결을 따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사람인데 왜 예수의 분별, 예수의 선택에 그 결을 따라가지 않고 나의 결을 따라가는 것입니까? 그들에게 왕이 없으므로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것 뿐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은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를 위한 구원으로 향하였으니 값없이 무한한 은혜를 받은 우리도 마땅히 모든 말과 행동과 생각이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를 위한 그 구원의 방향으로 옮겨져야 하는데, 예수님께서 사랑하시고 돌아오기를 원하는 그 영혼들을 향해 나의 적이라고, 나와 다르다고 그 영혼들을 향해 소리치고 욕하며 저주하고 돌을 던지고 있는 것이 지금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의 소리를 듣지 않고 죄인들끼리 의를 가르치며 그것을 따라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 안에 분별하게 하시는 지혜가 없기 때문이에요. 나를 하나님께로 뻗어나가게 할 그 결이 없기 때문입니다. 바로 성령이 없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말씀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 즉 성령을 가졌느니라. 지혜이신 성령으로 충만하여진 자는 성령의 결을 따라 모든 것을 판단하고 언제나 하나님을 선택하게 됩니다. 내가 졸더라도, 내가 쉴 때에도 늘 졸지 않고 쉬지 않고 영원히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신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이 나와 동행하심으로 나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흙이라는 죄악의 근본으로 창조되었으나 그들의 하체가 드러나지만 하나님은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어요. 그러나 죄의 정죄를 받아서 이들이 죄악에 빠져서 스스로 그것을 부끄럽게 여길 때 하나님이 진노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노아가 술에 취하여 하체가 드러날 때에도 그것을 쳐다보며 입으로 발설한 함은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다고 한 것을 부정하다고 일컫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뒤따르기 마련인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나를 깨끗하게 하셔서 의의 옷을 입혀주셨으니 아무도 나를 정죄하거나 판단할 수 없습니다. 십오 절의 말씀과 같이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한다라는 말씀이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이 내 안에 임하면 아무도 나를 판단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요? 절대의 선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을 선택하는 올바른 결을 따라가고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여져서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않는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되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 곧 성령을 받은 이유이기 때문이라고 사도 바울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온전한 분별은 가르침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해야 해요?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해요? 라는 사람의 입에서 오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의 경험에서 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거하시며 죽은 내 영을 살리시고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에 따라 하나님께로 그 결을 뻗어나가는 행함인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을 구하심으로 참된 분별을 통하여 마귀와 싸워서 승리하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성령이 여러분 안에 임하면 여러분은 늘 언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분별을 하고 아무에게도 판단받고 정죄되지 않는 오직 그리스도의 지키심, 그 언약이 새겨질 것입니다. 오직 성령을 구하심으로 승리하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